곰 어디 갔어?
어디십니까? 고문.
여기요. 노보리베츠 지옥 계곡입니다.
어.
지역 그 계곡입니다.
어우, 사람을 찍지 말고 계곡을 찍으십시오.
예, 인터뷰 끝났고.
어우. 어? 근데 물이 없다?
물이 없어요?
계곡에 물이 없어.
어, 진짜네. 연기만 좀 피어오르나? 보이려나? 연기 피어오르는 게?
이렇게 물이 있는 게
눈 없는 거 완전히.
한 명만 기운이 나와서.
물이 왜 이렇게 없어, 근데? 저기.
겨울이라는 건지.
어.
우리 저질 체력 따님. 저질 체력. 신발만 사고.
노르프리베츠.
노보리베츠에서 삿포로 가는 기차 기다리고 있는데 눈이 엄청 오네요.
자기 일을 만들고 있습니다.
실패.
사실, 어휴.
짜잔, 짜잔.
응.
그리고.
짱무빵도 안 돼. 어, 근데 짱구가 없다?
그러니까 이걸 화면은 이쪽을 보고 있는데.
通り、すすきの地区でございます。The many buildings viewable at the foot of the mountain are in the Odori and Susukino districts. This is the downtown area of Sapporo City.
Very good time, very good time.
Halfway point of the ropeway.
뭐야?
ロープウェイは
야, 어.
모아이산 정상입니다.
아, 모이야, 야마, 모이와 야마.
뭐
어디로 갔니?
됐어, 꺼 그만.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정작 제일 핫한 데가 앉아.
어? 다 출발하기 기다리고 있어.
왜 출발하는 거 보고? 안 가시는데?
아저씨 빨리 출발. 출발. 자, 리카사 트랩이 출발하고 있습니다.
일본이야 괜찮아. 이렇게 보다가는 쓰러져. 명철분으로 뒤져.
이렇게, 이렇게 했던가?
손바닥을 해야 돼.
요렇게.
아, 이거 스즈키노역에 있는 야키니쿠 방정식.
아, 안 들려.
들리지도 않아.
엄마가 얘기해야지.
엄마 얘기해.
스킨 입고
스스키노.
스스키노 방정식입니다.
뭐야?
맞아, 맞았어.
아니, 스즈키노 역에 야키니쿠가
너무 길어.
이거 보면 야키니쿠인지 다 알아. 이건 야키니쿠 아니면 뭐야? 저 밥도 먹고 저 엄마 또 밥 시켰다고 뭐라 그러고.
조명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일 거야.
이게?
빨간지 검은지 잘 보일 거야.
그런, 그런 거 가리면은 내, 내가 다 먹을 거야. <laughs>
고기가 진짜 익는지 안 익는지 모르겠어. 잘 안 보여.
음.
그럼 그냥 먹.
안 되지.
소고기라서 괜찮네. 근데 와사비가 와사비예요?
와사비가 와사비.
와사비가 와사비죠. 이거 뭐야?
음, 일본에서 온 거는.
와사비로? 나는 얘가 더 퀄리티가 나은 것 같은데? 저번에 먹은 거보다.
맛있어요. 고기가 괜찮아요.
왜냐면 저번에는 코스로 먹었는데 여기서는 단일 메뉴라서.
일단 요거는, 요거는 합격이야.
립?
응?
립?
응.
근데 이게 더 비쌌는데 양념에 절여서 나오는 게 신... 약간 좀 이상하네.
아니, 저 양념에 절인 건 안 먹어. 아, 이런 거 시키지 마. 양념된 걸 왜 시켜?
모르시잖아요. <laughs> 무슨 알고 싶은 것처럼.
무식이 죄지?
엄마, 여기가 어디죠?
삿포로 크로스 호텔입니다.
예. 삿포로 여기 위치했죠. 자, 냉장고가 이번엔 특이하게 이렇게 안에가 보이고.
어, 네.
어? 근데 얘가 또 이상해졌다. 웰컴 드링크도 있고.
대충 씻으십시오.
그리고 아, 여기 옷장이 이렇게 열려있고. 침대 두 개. 와, 티비가 완전 크다. 그리고 아, 이게 좋다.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데도 있고. 전체적으로 엄청 넓어요. 그동안 먹던 거에 비해. 그쵸?
네. 여기 화장실이네요.
화장실도 오,
어, 근데 여기 문이 두 개네?
샤워실 하고 화장실.
어, 변기.
음. 샤워실, 욕조도 있고요. 이렇게 따로 화장실도 있어요. 끝. 그럼 안녕. 여기가 마지막 숙소예요.
네.